제트 엔진의 연소 온도는 이천 도, 터빈 입구는 천오백 도. 그런데 니켈 초합금인 터빈 블레이드의 녹는 점은 천이백 도. 이상하죠? 지옥불 속 블레이드가 녹지 않는 건 마치 물리학을 조롱하는 것 같습니다.
어?
더욱 놀라운 건 이 블레이드가 분당 만 번 회전한다는 거예요. 여기에 가해지는 원심력은 중력의 이만 배이죠. 현재 터빈 블레이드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 단 여섯 개국뿐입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기술이죠. 금속은 식으면서 작은 결정들이 생겨요. 지그재그 쌓은 벽돌처럼 경계가 생기죠. 이 경계 덕분엔 평소엔 더 단단해요. 변형을 방해하죠. 하지만 고온에선 오히려 약점이 돼요. 불이 나면 시멘트가 녹아 벽돌이 무너지는 것처럼요. 그래서 블레이드는 딱 하나의 결정, 단결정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돼지꼬리처럼 꼬인 관을 따라 녹은 금속을 천천히 식히면 단일 결정만 살아남아요. 이걸 씨앗 삼아 블레이드 모양의 거대한 결정으로 키우는 거죠. 그리고 내부에는 머리카락 두께의 얇은 통로들을 복잡하게 뚫어야 합니다. 이곳엔 냉각 공기가 철저히 계산된 경로로 순환하며 온도를 오백 도나 식혀주죠.